잠재의식의 도움을 얻는 일은 바위 덩어리를 미는 것처럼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애를 쓴다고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도 아닙니다. 정신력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결과를 상상해보고 그 결과에서 생겨나는 자유로운 상태를 떠올려 보세요. 당신의 지성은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할 방도를 찾아 그것을 잠재의식이 강요하면서 개입하려 들 것입니다. 그것에 저항하세요. 지성의 문제 해결법은 그만두세요. 단순한 어린아이처럼 기적을 일으키는 신념을 굳게 가지세요. 병이나 문제가 없는 상태의 자기 모습을 마음에 그리세요. 당신이 갈망하고 있는 자유로운 상태가 되면 얼마나 기쁠 것인가를 상상해 보세요. 그 과정에 불필요한 것은 일체 빼버려야 합니다. 단순한 방법이 가장 좋으니까요. 잠재의식으로부터 응답을 받는 훌륭한 방법은 훈련된 상상력, 즉 과학적 상상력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잠재의식은 몸의 건축자이며 모든 생명기능을 관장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응답을 받으려면 다음 세 가지 단계를 지켜야 합니다. 문제를 인지하고 받아들이세요. 문제를 잠재의식에게 내맡기세요. 잠재의식만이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을 알고 있습니다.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확신을 가지고 마음을 놓으세요. 의심과 망설임은 기도를 약화시킬 뿐입니다. 자기에게 낫기를 바라지만이라든가 기도가 응답되기를 바랄 뿐이라는 식으로 말하지 마세요. 성취되어야 할 일에 대한 당신의 느낌이 흐름을 주도하게 됩니다.
조화는 당신의 것입니다. 건강이 자신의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은 잠재의식에 무한한 치유력을 전달하는 수단이 됨으로써 실질적인 힘을 얻게 됩니다. 완전한 확신을 가지고 건강이라는 아이디어를 잠재의식에 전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긴장을 풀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세요. 잠재의식의 힘에 자신을 내맡기세요. 자신의 상황과 처지에 대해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말하세요. 마음을 편하게 하고 확신을 가지면 당신의 아이디어를 잠재의식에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아이디어의 배후에 있는 역학적 에너지가 그것을 받아들여 구체적으로 실현하게 됩니다.